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건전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개념 자체가 우리를 깜짝 놀라게 만든다. 팔복에 묘사된 사람들이 이렇게 거칠고 치열한 세상에서 도대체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까? 가난하고 온유한 사람들이 어떤 지속적인 유익을 행할 수 있는가? 애통하는 자와 긍휼을 베푸는 자, 그리고 전쟁이 아니라 화평을 이루려 애쓰는 자들이, 그들은 그저 밀려드는 악의 물결에 압도되지 않을까? 유일한 열정이라곤 의에 대한 욕구뿐인 사람들, 유일한 무기라고는 마음의 청결함뿐인 그들이 무엇을 이룰 수 있는가? 그런 사람들은 뭔가를 이루기엔 너무 연약하지 않은가? 특히 그들이 세상의 작은 소수 집단이라면 예수님은 분명히 이러한 회의주의에 빠지지 않으셨다. 오히려 그 반대였다. 세상은 교회를 박해할 것이다. 하지만 그런 세상을 섬기는 것이 교회의 부르심이다. 루돌프 스티어는 그것을 증오와 거짓에 대한 너희의 유일한 보복은 사랑과 진리가 되어야 한다 라고 표현했다. 믿을 수 없는 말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그 소수의 팔레스타인 시골뜨기들에게 그들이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으로서 멀리까지 영향력을 미쳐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또한 사복음서 가운데 가장 유대적인 이 복음서에 온 세상에 대해 언급되어 있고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전 세계적으로 선을 행할 능력이 있다고 암시되어 있다는 것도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다. 예수님은 그들의 영향력이 어떤 것인지 말씀하시기 위해 두 가지 비유를 드신다. 아무리 가난해도 어느 가정이든 소금과 등불을 사용했으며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다. 예수님 자신도 분명 어렸을 때 자기 어머니가 부엌에서 소금을 사용하고 해가 지면 등불에 불을 붙이는 것을 종종 보셨을 것이다. 빛이 필요하다는 것은 명백하다. 소금 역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다. 소금은 양념이면서 동시에 방부제였다. 그것은 아득한 옛날부터 사람에게 꼭 필요한 성분이면서 음식에 넣는 조미료 혹은 양념으로 여겨졌을 것이다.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하지만 특히 냉장고가 발명되기 전에 소금은 고기를 위생적으로 보관하고 썩지 않도록 하는 데 사용되었다. 이 두 비유의 배후에 있는 공통된 기본 진리는 교회와 세상이 서로 다른 별개의 공동체라는 것이다. 한편으로 세상이 있다. 다른 한편으로 세상에 비친 너희가 있다. 두 공동체가 서로 관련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그들의 관련성은 그들이 별개라는 사실에 있다. 오늘날처럼 교회와 세상의 구분을 흐리게 하고 모든 인류를 무차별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르는 것이 신학적으로 유행인 시대에는 이것을 분명히 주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게다가 그 비유들은 두 공동체에 대해 이것을 말해준다. 세상은 분명 자기 소유의 빛이 없는 어두운 것이다. 그래서 빛을 비추려면 외적인 빛의 원천이 필요하다. 세상은 언제나 그 빛을 밝히는 계몽에 대해 이야기한다. 하지만 세상이 자랑하는 많은 빛은 실은 어둠이다. 세상은 또한 끊임없이 타락하는 경향을 보여준다. 세상은 아무 맛이 없는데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맛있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 세상이 썩어 가고 있다는 말이다. 세상을 하나님 입맛에 맞게 만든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생각이다. 세상은 자신이 썩는 것을 막을 수가 없다. 외부에서 집어넣은 소금만이 그 일을 할 수 있다. 다른 한편 교회는 이중적인 역할을 하며 세상에 있다. 사회적 부패를 저지하기 위한 혹은 적어도 방해하기 위한 소금으로서, 그리고 어둠을 일소하기 위한 빛으로서 있다. 두 비유를 보다 더 상세히 살펴보면 의도적으로 서로 유사한 순서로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된다. 각 경우 예수님은 먼저 단언을 하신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 다음 추가 조항으로 그 단언을 좌우하는 조건 소금은 그 짠맛을 유지해야 하고 빛은 반드시 비치도록 해야 한다를 덧붙이신다. 소금은 그 짠맛을 잃으면 아무 쓸모가 없다. 빛은 감추어져 있으면 도무지 소용없게 된다. 물론 하나님은 공동체 안에 다른 억제하는 영향력들도 두셨다. 하나님이 친히 일반 은총으로 특정한 제도들을 설립하셨다. 그 제도들은 사람의 이기적인 경향들을 억제하고 사회를 무질서 상태에 빠져들지 않도록 막아준다. 그 가운데 주된 것이 국가 법을 만들고 시행할 권위를 지닌 와 가정, 결혼과 가정생활을 포함해서이다. 이 제도들은 공동체의 건전한 영향력을 발휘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죄악에 물든 사회 속에서 가장 강력한 억제수단인 그분 자신에게 구속받고 중생하고 의로운 백성이 되도록 하신다. 테스커가 말하듯이 제자들은 도덕적 기준이 낮거나 그 기준이 끊임없이 변하거나 아니면 아예 없는 세상에서 도덕적 살균제가 되어야 한다. 하지만 소금의 효력은 조건적이다. 그것은 짠 맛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 그런데 엄밀하게 말해서 소금은 절대 짠맛을 잃어버릴 수가 없다. 내가 알기론 염화나트륨은 대단히 안정된 화학적 화합물로 거의 모든 공격에 견디는 내성을 갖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금은 불순물들과 섞이면 오염될 수 있으며 그렇게 되면 쓸모없고 심지어 위험해지기도 한다. 탈염소금은 심지어 거름, 즉 퇴비 더미에도 적합하지 않다. 데이비드 터크에 따르면 당시 일반적으로 소금이라고 불렸던 것은 사실은 염화나트륨도 포함하지만 또한 다른 많은 것들도 포함한 흰 가루 아마사의 근처에서 나온였다. 당시에는 정련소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이 가루 중 염화나트륨은 아마도 가장 녹기 쉽고 가장 쉽게 씻겨 없어지는 성분이었을 것이다. 남은 흰 가루는 여전히 소금처럼 보였고 소금이라고 불렸지만 소금 맛이 나지도 않았고 소금의 작용도 하지 못했다. 그것은 그저 길바닥의 먼지에 불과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다. 예수님은 다른 곳에서 너희 속에 소금을 두라고 말씀하셨다. 그리스도인이 소금이 된다는 것은 팔복에 묘사된 그리스도인의 성품을 나타내는데 예시된 대로 그 행위와 말이 온전히 헌신된 기독교적 제자도를 의미한다. 그리스도인이 영향력을 발휘하려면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을 계속 지니고 있어야 한다. 소금이 자신의 짠맛을 계속 지니고 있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리스도인들이 비그리스도인들에게 동화되어 세상의 더러움에 오염되면 그들은 영향력을 잃어버린다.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에 속하여 그 사회에 영향력을 발휘하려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달라야 한다. 로이드 존스 박사도 이 점을 강조한다. 복음의 영광은 교회가 세상과 절대적으로 다를 때 변함없이 세상의 주의를 끈다는 것이다. 바로 그럴 때 세상은 교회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 아마도 처음에는 그 메시지를 매우 싫어할 테지만 그렇지 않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비그리스도인들과 구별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 쓸모가 없다. 우리도 짠맛을 잃은 소금처럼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 브루스는 이렇게 해석했다. 사회의 구조자였다가 길바닥의 흙으로 전락한다는 것은 얼마나 엄청난 추락인가. 존 스토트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첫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둡고 부패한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을 가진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부르셨습니다. 둘째, 교회와 세상은 서로 다른 두 개의 공동체이며 교회의 역할은 세상의 이기적인 경향을 억제하고 의로움을 증진하는 도덕적 소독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셋째, 교회의 영향력은 세상과의 순수성과 차별성을 전제로 하며 그리스도인들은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 그리스도의 성품을 드러내는 데 전념해야 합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입시다. 우리는 사회에서 의를 증진하고 세상의 이기적인 경향을 억제하는 강력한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향력은 우리의 순수성과 세상과의 차별성을 전제로 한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나타내기 위해 온전히 헌신하고 우리의 삶이 그분의 사랑과 진리에 빛나는 본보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소명을 완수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세상에 지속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달라고 기도합시다. 이제 이 메시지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불가능해 보일 때에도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도전하는 팔복에 감사드립니다. 역경과 핍박 속에서도 매일 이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종종 삶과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주님의 복음의 힘을 과소평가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의 악과 어둠의 물결에 압도당하고 우리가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며 전 세계의 선을 행할 수 있는 힘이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처럼 상처받은 세상에 희망과 치유를 가져다 줄 주님의 선택된 그릇으로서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우리가 당신과 서로에 대한 사랑으로 세상과 구별되는 독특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변 문화에 섞이고 싶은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천하기 위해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도덕적 기준이 낮고 끊임없이 변화하거나 아예 존재하지 않는 세상에서 우리가 도덕적 소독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를 불순물로 오염시키려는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자녀로서 짠맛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주님의 복음의 진리와 능력을 매력적으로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세상이 우리의 선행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 주님의 메시지에 적대적인 세상에서 주님을 따르려는 우리의 믿음과 결심을 강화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길이 불확실하고 어려울 때에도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주님의 은혜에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길을 잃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데 저희를 사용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